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거 만들어 볼게요. 자, 누가 먼저 개봉해 보실래요? 자, 여기 뜯는 곳이 있어요.
입술은 왜 이렇게 나오셨어요?
긴장돼서.
<laughs> 멜드? 라베? 태연? 죄송합니다.
야, 여기를 이렇게 네모나게 자르래.
설마.
가위?
가위 있어.
아, 아닌가? 아, 맞네.
자리야.
아, 너무 예쁘다.
여기를 어떻게 아, 그러니까 얘, 이 도시락 모양을
잘 자르.
오케이. 간다.
응.
이렇게 하고 안에 건 빼고.
어. Oh my god, is it really?
아, 너무 귀여워. 하나씩 소개해줘야지.
자, 아이고, 너가 소개해, 시명.
어이구. 아, 이거는 아마도 면을 만드는 갈색 소스인 것 같고요.
저희 오늘 뭐 만드는 거죠?
저희 오늘 도시락 만들 거예요. 도시락. 여기 아기자기 도시락. 그중에 이 동그란 거 면, 그게 이 주황 색깔. 그다음에 야채들. 야채가 이 초록 색깔 그려진 거. 그다음에 이 노란색은 이 푸딩 젤리 같은 거. 젤리 같은 게 이 옆에 붙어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이 파란색 가루. 이게 아마 밥을 만드는 거겠죠? 밥. 그다음에 옆에 이 갈색 고기 완자 같은 이 갈색깔. 그다음에 소세지. 하이라이트죠, 소세지. 하이라이트
그쵸.
Are you like that?
소세지. 그다음에 이렇게 뒤에 삼각김밥 마무리.
이거는 파스타 면
그리고 이거는 면 짜는 짤주머니가 마지막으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 틀에는 이미 다 이렇게 틀이 다 돼 있어요.
짤주머니.
판다부터 해가지고 뭐 야채, 소세지. 소세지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아, 귀여워.
우리 물 필요해. 여기다가 물 담는 거 아니야?
물 가져와.
아, 그런가?
응. 아, 귀여워. 제가 어릴 때부터 엄청 해보고 싶었는데 엄마가 안 사줬거든요. 우선은
어, 이건가? 내가 마셨나 물을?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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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야, 여기 안, 이거 누구 거야? 이거 누구 거야? 이게 내 건가? 내 건가 봐.
그거 내 거 같은데?
아, 이거 너 거야?
어.
그럼 이게 내 건가?
그런 거 같아.
왜 그러니?
왜 그러니? 왜 그러니?
물이 필요하다 그래서.
왜 그러니?
자,
물 넣는 거 맞아?
응, 여기 이거 넣을걸?
첫 번째. 이 브로콜리를 하라는데요?
불, 물 온도는 안 맞춰도 되나요, 혹시?
근데 이게 설명서 위에 이게 있어.
아, 그니까.
어떡하지?
여기에 설명 나와 있지 않을까?
다 일본어 와서.
또 써있네.
아, 그러네.
뭐래?
삼각컵을 가위로 잘라낸대.
아, 이거를요?
가위 담당.
저 칼잡이에요.
자, 첫 번째부터 브로콜리를, 어떻게 알았대?
네. 브로콜리지.
자, 브로콜리 만들기. 브로콜리 모양의 틀에 가루를 넣고 삼각컵 한 컵에 물을 넣어 잘 섞어줍니다.
꽉 차게? 어머?
어머.
오!
자, 가루 넣는 건 혜영이가 하지.
여기, 아, 오케이.
안녕하세요. 어. 야, 그렇게 차게 안 해도 된대.
자, 여기다 넣을게요. 아니요, 가루부터 넣으세요.
아, 그럼 얘가 섞어주는 거겠지?
네.
물 너무 <laughs>
손이 후들후들 떨리네요.
400cc 맞죠?
3분 정도 굳혀야 된다는데?
아, 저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언제나 빛날 수 있게.
우, 예. 자, 넣으세요.
어, 제가요?
제가 넣을까요? 저 믿어요?
네. 어!
얘로 섞어주는 건가?
자, 섞으세요.
이거 뒤로? 뒤로 섞는 게 낫겠지?
그런 방법이 있어.
청주? Are you genius? Are you genius, man?
야. 하고 두 번째는
두 번째는
뭐냐, 쟤?
계란말이 만들기.
이 친구인가?
일자 홈이 있는 틀에 가루를 넣고 삼각컵 한 컵에 물을 넣어 잘 섞어줍니다.
이 친구인가? 얘가 계란말이냐?
어. 어때? 괜찮게 잘 섞은 것 같아?
어.
응.
다 낀 거 같이 생겼는데?
자, 평평하게.
얘는 물을 얼마나 넣으래?
한번 여기 탕탕 해볼까?
한 컵.
한 컵?
어.
어, 내 차례야?
너가 섞어봐. 계란말이.
계란말이라니.
계란말이 하는 거예요.
근데 어디가 계란말이야?
일자 틀에 넣으라는데?
요.
이거야, 이거야?
야, 여기.
거기일까?
여기지. 여기 2번이 있잖아.
아.
똑똑해. 천재는 이뤘어.
내가 좀 그런 면에 빠르다니까. 이제 안 믿기겠지만 이제 믿기지?
어, 안 믿기겠지만
어. 물 다 흘려놓고.
이런.
그렇게 조용조용 팩폭하면 마음이 아파요. 친구를 생각하는 마음이 길러야 돼요, 이신영이.
아우, 시끄러워.
네, 선생님.
아우. 그 다음에 나 소세지 할래요.
소세지 3번이야?
아니요?
3번부터 하시죠. 여기 밑에, 얘 레몬 냄새 난다.
뭐야, 3번이? 계란말이 만들기가 3번이고.
3번이 뭐야?
소시지 3번이네.
4번 무슨 소세지.
3번.
가루가 덜 섞였어.
자, 할게요.
네. 가루 담당. 가담.
제가 넣어봐도 돼요?
네.
당연하죠.
자, 물 담당해주세요.
도착하면 전화 달라고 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
자자, 너 한 번만 닦았어.
네. 저는 포크로 한번 섞어보고 싶어요.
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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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와, 너 장난 아니다.
보이시나요? 제 신컨. 찰랑찰랑 찰랑이는. 물 너무 많은 것 같아?
미쳤다. 아니, 딱 적당해.
아니요, 넣으세요.
잘 넣어.
어디야?
거기.
아, 이게 홈이 있네.
오.
어,
응, 망함.
이렇게, 이렇게?
어,
아, 괜찮아. 음.
물 너무, 물 다 넣어? 진심?
아니?
좀 덜 넣어도 가끔은.
이해가 되실 거야? 그치? 맛이 뭐 상큼해지기밖에 더 하겠니?
맞아.
더 넣을까? 물?
아니? 딱 좋은데 뭐해?
근데 이만큼이나 남았어. 거의.
좀 더 해봐.
물이 들어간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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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쭉쭉쭉쭉쭉쭉쭉쭉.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소시지는 통통하게 귀엽지.
자, 다음.
다음.
뭔가 이유?
오니기리 만들 거예요.
오니기리.
얘요?
네모 반듯한 틀에 오니기리 가루를 넣고 사각컵 2컵에 물을 넣어 잘 섞어준 후 굳어지면 두 개를 나누어 한 개는 팬더의 얼굴과 귀를 만들고 또 하나는 삼각, 그 밥이라는 거죠. 삼각 오니기리의 모양을 만듭니다. 그러니까 이거.
아,
이거?
오니기리가 그거야?
어, 어, 그런가 봐.
주먹밥이야? 물 몇 컵 넣으라고?
2컵. 요거 4번. 자,
뜯는 게 어딨냐?
제가 해보겠습니다.
제가 넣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어, 밥이 많네, 양이.
이거 하나 먹어볼래? 조금만?
가루?
응.
너만 먹어봐.
넣는다?
소다 맛나.
소다 맛인가? 물 한 번 더 주시고요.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이거 섞을까 먼저?
응.
이거 포크로 섞을게.
응.
양이 많으니까.
이 너무 귀여워.
진짜 소다 향 난다. 그렇지 않아?
그렇네요.
<laughs> 좀 굳혀지는 것 같지 않아?
밥이니까.
밥이니까.
조용히 있어야지.
협박과 회유를 당하던 중입니다, 여러분.
이걸로 지금 만들라는 거야? 읽어봐.
이걸로 여기 봐봐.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동그란 이렇게 팬더 모양 있죠? 여기에 이제 맞춰서 틀을 잡는 거예요.
굉장히 고난도의 스킬이 필요할 것 같은데 아직 덜 섞였어.
손으로 만져야 돼?
그니까.
그렇죠. 우리 벌써 11분이나 지났어요.
진짜?
님 용량 괜찮으심?
인스타에 스토리로, 아니 그걸로 올리고 삭제해버려야지.
릴스?
강야, 걸어가. 누구야, 남자?
여잔 누군데?
김.
너무 많다.
몰라.
이 정도면 됐겠지? 야, 느낌 되게.
귀여워. 헉, 나도 만져봐야지.
부끄러워.
부끄럽다고? 만져볼까 우리?
만져.
팬더의 얼굴 이만큼이나 할까?
너무 귀여워.
너무 크지 않아?
이 정도? 왜냐면 삼각김밥도 해야 되잖아. 이 정도? 어때?
너무 크지 않아?
느낌이 진짜 똑같아. 어디 봐. 똑같아.
나 손을 안 씻었어.
괜찮아.
야, 물 좀만 더 넣어야겠다.
넣어주면은 내가 조절해서 될게. 그거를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 팬더 얼굴처럼.
네.
굴려야 되는 거 아니야? 손에서 이렇게?
너가 손 씻고 와서 해봐.
<laughs> 너 귀찮지?
아니, 안 귀찮아.
그래? 자신이 없어서 그래.
내가 하고 싶은데 내 손이 내가 더럽기 때문에 너에게 기회를 주는 거야. 링가링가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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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와 내가 듣고 싶은 멜로디야. 링가링가링 링가링가링.
저 손 씻었고요.
네.
어디 갔죠?
여기로 옮겼어요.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너무 크지 않나요?
아, 이렇게 동글동글 하면은 괜찮아질 거예요.
괜찮나요?
왜냐면 이 큰 도시락통에 담기는 거기 때문에.
아, 맞다. 저희 도시락통 있었죠. <laughs> 여기 저희 도시락통입니다.
너무 쪼물대는 건 아닌지 걱정스럽지만.
어때?
우와.
잘했지? 얘는 삼각김밥.
오, 좋아요. 귀엽네요.
아, 이게 그 그룹이었어?
그러면 혜영이가 모양을 동글동글하게 만들 때 저희는
우리는 그 다음 거.
개인적으로 이걸 해보고 싶어요.
가라아게 만들기. 네모 반듯한 틀에 가루를 넣고.
요 4번 틀을 많이 사용하네요. 그쵸?
아니,
4번
네모난 틀이 이거밖에 없잖아요.
잠만.
제 생각엔 맞는 것 같아요. 잠깐만, 근데 갈아야 이거야?
링가링가링 링가링가링.
어,
얼굴 너무 커.
조금 덜어, 조금 덜어.
알겠어.
신기루야.
링가링.
이거랑 아마 검은색 이거 만드는 것 같아.
그러면 얘 아니지.
어.
갈아야개가 아니고 이 새끼.
저 검은 거 아니야?
얘 몇 컵인가요?
아,
얘는 그냥 가루야?
어.
얘를 완성하면 붙이면 돼.
여기 안에 나, 여기 안에 나.
어.
동그라미.
안 보여.
여기 안에?
아, 요거 있지, 요거.
어.
요거랑 그다음에 요거.
아. 거기는 뭐예요?
그 검은색 가루.
아, 이렇게 도장 찍듯이 하는 거구나.
음.
그럼 이거는 나중에 해도 되잖아. 우선은.
아, 그치. 그러면
섞을 거 섞자. 얘 남았어.
갈아. 걔도 한 컵.
잘 넣어주세요. 잘 만들고 있나요?
하고 있긴 한데. 제 아이클레이 실력으로.
귀엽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제 아이클레이 좀 했거든요.
진짜요? 전 좀 못했어요.
야, 괜찮은데?
역시 요리를 하는 데는 이렇게 오랜 시간이 걸려요.
정성이 들지.
귀찮으니까 이거 한번 할까요?
나쁘지 않은데? 왜냐면 그냥 삼각김밥을 붙이면 되니까.
짜잔!
짜잔!
짜잔형. 짜잔.
짜잔. 카메라 들이대자마자 사라졌어. 짜잔. 굉장히 엄청나. 아니, 이게 오니길이라고?
오, 잘했는데?
괜찮은데?
아, 힘든데.
김영 1인 방송한다.
안녕하세요.
뭔 소리? 나 밖에서 나는 소리인 줄 알았다.
헉, 뭐야?
걔는 두 덩이.
갈아야겠습니다.
두 덩이 따로따로 그냥 뭉치면 돼.
앙당.
치킨으로 해야지 나는.
야, 근데 밖에 되게 밝은 느낌이다. 하늘이.
왜일까요?
저녁인데.
진짜? 배짱이다.
맞는 듯.
배짱이라고 모자 저거 써놓은.
배달 픽업했대.
오.
배민?
7시 10, 11시 10분 도착 예정인데?
뽀뽀해 둘이?
10분. 아, 맞아. 배짱이 창가 노래. 그거였다.
링가링가링 링가링가링. <laughs> 네, 권사님 창법.
진짜.
미쳤다.
아, 뭐 태양의회야.
치킨.
되게 똥집 잘 될 것 같지 않냐?
치킨.
저걸로 엉덩이 찌르면?
영상 보여줘, 이따가.
보여주세요.
아,
아이고.
치킨.
안 보인단 말이야.
보이시나요? 수지가 만든 치킨. 이거 봐요. 진짜.
너무 귀여워.
또 치킨. <laughs> 잘 만들었어.
호치킨 아니고 또 치킨이야?
개웃겨.
자, 이건 심영이의 삼각김밥.
이제 이 친구를
아, 삼각김밥 먼저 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그거.
브로콜리 뺄까? 얘네 굳은 애들을?
빼봐 한번.
아, 3분 뒤래. 아직 3분 안 되지 않았어?
아유, 훨 지났지. 아까 11분이었는데. 이제 19분이야.
3분 6분이 지났는데?
왜 다들 그런 신음소리를. 얘들아, 얘들아.
응?
심영아.
응?
그 필름 카메라 줘봐. 내가 너희 찍어줄게. 아, 내가 할게.
<laughs>
아니, 야, 왜 이렇게 웃겨. 우리 그 필름 있냐?
아니, 껴야 돼. 낄 줄 알지?
근데 이거 가루를 그냥 묻히는 거야?
응. 맞아. 포크 어딨어?
난 몰라.
여기 있네.
알겠어.
너 왜 그런 소리네?
해봤어 그냥.
무섭게?
무서워 이게?
응.
너 내가 무서워?
난 좀 깜짝 놀라는 거 무서워해.
그러면 조그맣게 소리 지를게 앞으로.
해봐. <laughs> 고마워. 얘들 색깔 있는 걸로 해도 돼?
망한 것 같아.
색깔 있는 걸로 해도 돼?
하던가.
야, 얘네 다 빼고 이렇게 싹 썰면 되잖아.
어.
어차피 여기 이게 굴려야 되니까 남은 거 여기 다 넣어버려 그냥.
아, 그런 거야?
응.
여기 굴리는 거야?
어.
여기 굴리는 거 아니야? 얘가 삼각김밥이잖아.
아니 귀 여기.
아, 그런 거였어?
응, 그렇대.
에이씨, 다 넣었지.
아!
얘 여기 약간 가루 들어갈 수 있으니까 얘 뺄까? 이대로 떠난다면 고창력.
난, 어머. 아니, 너는 정말.
한 장 빼야 된다며.
아,
야, 누나 언니도 이런 생각할 줄 알아. 자, 한다. 아, 그러면 이거 다 만든 걸 찍자.
그럴까?
아니면 심영이 귀여운 모습을 내가 찍어줄게.
좀 닦아줘. 자, 한번 해보겠어요.
근데 뭔가 느낌이 안 살아.
사랑하는 만큼 하지마.
어머머머머, 얘 그러고 있어봐. 여기 봐봐.
너무 귀엽잖아.
어, 야, 색깔 봐. 너무 이뻐. 봐봐.
어머, 야.
봐봐.
어머, 야, 이거 왜 달려있어?
아,
얘네는.
내가 달아놨어.
잘했어.
잘했다. 심영아, 이거 여기 바닥에 떨구면 어떡하니? 아, 자꾸 코딱지 같은 게 나 따라다녀.
자, 해봅니다.
라빵, 랄라빵, I love it.
이렇게요? 맨들맨들이 여기서
오, 심영아. 너무 귀엽게 나왔다.
아, 나.
기다려봐. 너무 좋아하는데?
아, 나. 얘 뭐야?
너무 귀여워.
빨리 얘 굴려. 기 만들어 빨리. <laughs> 기어 뒤지겠으니까 빨리.
아, 거기 아니라고. <laughs> 여기라.
남아서 어차피.
포크 포크. 아, 너무 귀엽다. 나 진짜 해보고 싶었는데 혼자서도. 자, 귀 하나 붙여주시고요.
귀엽네요.
하나 어딨어?
너 자꾸 바닥에 떨굴 거야?
미안해.
거의 다 한 것 같아 이제.
응.
이거를 담아보자. 심영이가 가려져.
근데 이게 가루가 붙어가지고 잘 붙나? 붙네? 안 붙네?
안 붙어. 실패했어.
아, 미안.
잘. 이거 어떻게 붙어? 난 모르겠다. 어떻게 하는 거냐?
그냥 이렇게 두는 거 아닐까?
불쌍해. 귀도 없어.
아이고. <laughs> 아이고. 선생님! 귀 차리셔야죠. 이런 식으로 어때? 아, 나 욕 쓸 뻔. 전화 안 왔는데? 아, 왔다.
내가, 와, 너.